차 배터리가 방전되어서 공항 철도로 공항을 가고 있어요. 공항엔 비행 출발 두 시간 전에 도착 예정. 시작부터 험난하다. 갑자기 안 바빠져서 도넛 한 입. 안 바빠진 이유는 우리 비행기가 떠났거든요. 내 계정에선 여전히 아홉 시 오십오 분 출발이지만 일곱 시 오십 분에 떠난 우리 비행기.
음.
무한 공항 대기 시작. 두 시 십오 분 비행기에 한 자리가 나서 남편 먼저 출발.
뭐?
엄마 이것 봐.
<laughs> 부러워.
부러워.
아빠를 부러워하는 서원이와 함께 공항 곳곳을 누벼봐요. 우리가 지금 기다리는 건 저녁 여덟 시 사십오 분
나의
응.
비행기.
무슨 소원을 빌어주는 그거.
아, 그런 동전이야?
아빠도 옛날에 말해줬잖아.
아, 그래?
출국장 식당가 뒤편에 이런 공간이 있는지 이번에 알게 되었습니다. 콘센트를 찾아다니는 여정.
뒤로 와야지.
공항 도착 열한 시간 만에 들어온 면세구역.
어제가 추석이었어.
보름달 보고 싶었는데.
근데 어제 비 와서, 근데 어제 비 와서 보름달 못 봤어.
드디어 마카오.
약간 홍콩 영화 감성이다. 네?
일어나서 동생네 가족과 아침 식사를 하고 방뷰 한번 확인하고 바로 숙소 이동합니다. 네, 이럴 계획이 아니었는데 이렇게 되었네요.
근데 지금 저희 새로운 호텔 왔어요. 디리디리디리. 예쁘죠?
방이 아직 준비되지 않아서 일단 점심.
豆腐类有这两种吗？
豆腐对，这两个
两个，那就是麻婆豆腐，嗯，
麻麻婆豆腐哦，
남편에게 믿고 맡기는 점심 주문.
一个鸡蛋炒饭，蛋炒饭，嗯嗯，
鸡蛋鸡蛋炒饭啊。
엄마 잘 봐.
응?
이쪽 찍어, 이쪽.
여기?
스마트 유리 버튼 하나로 신난 유딩이. 아홉 개 호텔이 공유하는 그랜드덱 수영장 규모 어마어마합니다.
이거 무슨 약간 어, 향 그런 냄새인가 보다.
모기 못 오게 하려고 그런 거야. 가자, 너 너무 귀엽다.
그래? 일단 여기서 놀아.
일단 호텔 수영장에서 웜업 시작.
갑자기 웬일이야?
나는
왜 텐트가 배달이 왔어?
그러니까 텐트가.
텐트?
응. <laughs> 어서 씻고 와 이제. <laughs>
어?
어, thank you.
야! 안 열려? 언니가 해줘? 열어줄게. 빠바밤. 이제 나가게 해줄게, 약간. 여기도 퇴치하고 있다.
그래.
여기. 빼간.
야경이 마음에 들면 꼭 창가 쪽 침대에서 자는 어린이. 체크인 때 여권을 보고 생일 축하한다며 호텔에서 초코 케이크를 줬어요.
한 신발 날렸고.
아!
<laughs>
마카오 마사지샵 오픈.
뭉치에게 난 이런 별명을 지어줄까 해. 겁 많은 장어.
무서운 장어 아니고 겁 많은 장어야? 왜 겁이 많아? 아, 숨어 있어서 혹시?
응, 동굴에 많이 숨어 있어.
아, 좀.
난 엄마에게 갈 거야.
엄마 가.
엄마한테 와봐.
아빠가 먼저 갈 거야. 하나, 둘.
아니, 엄마 움직이지 마.
이 넓은 수영장에 우리들만 있다니. 다들 그랜드 덱으로 갔나 봅니다. 서원이는 유수풀 폭포가 무섭다고 안 간대요.
맛없지만 먹을만은 해?
둘이 노는 거 촬영하기.
와, 아무도 없어.
여기 음악 좀 주세요. 흥이 안 나.
어.
와. 어, 아빠가 둘, 아빠가 셋, 머리 어디 갔지?
어디 갔지? <laughs>
맞아? 어? 엄청 맞아.
거울 미로에서 탈출해서 다시 고요 속의 댄스 타임.
게임 앞에서 세상 진지한 아빠와 딸.
음, 엄청 불쌍한데.
제 이빨 빠져가지고.
음.
동생네는 공항으로 떠나고 우리는 브이알 체험을 하러 왔어요.
五点半开始。
엄마, 브이알도 게임이야?
아.
응. 너무 무서워서 다리가 떨렸어.
근데 그거
어.
근데 그
브이알인데
어.
어설픈 아바타 따라하긴 안 하면 좋겠어.
근데 그거
어.
어지러워.
그거 있잖아, 밑에 저기
뭐?
어.
이렇게 있잖아.
어.
어.
밑에 그거 다 땅이야.
어. 맞아. 실제로는 다 땅인데 밑에가 다 땅이 아니라 절벽처럼 보였지?
아, 진짜?
나도 그래서 방금 한번 해봤는데
아빠도 그래서 다리가 후들후들후들. 같이 보고 싶어? 오케이. 아빠한테 좀 설명해줘봐. 어떤 상황이었어?
지금 얘가 숨어서 저
응. 응.
뭘 설명해 주는데 맞은편에 앉아 있어서 잘 들리지는 않네요.
저기 생 무슨 알포탄에게 얘가 알려줄 거야. 얘가 알려줄 거야.
내가 알려주는 거야?
텐트 안에 들어가서 혼자 잠든 서원이.
아빠, 나 처음으로 혼자 잤어.
어. 알아줘. 아, 사랑해. 어쩌어. 아, 시원해. 일어나자.
아, 에이, 아,
아침 먹으러 가자, 이제. 서원아, 오늘 점심은 타이파 빌리지에 가서 서원이가 점심 식당 고르는 걸로? 오케이?
예!
<laughs> 아, 오늘 노란 국수 먹고 싶대?
그게 에그 누들이 아니라, 아니, 어제도 그거 먹었잖아.
아, 어.
어. 어제 그 하얀 거는 배추 같아 보여서 싫다 그랬어. 당신 먹었던 쌀국수.
아.
우리 여우면이를 벌벌벌벌벌벌벌벌 눈썹 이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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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자놀이.
준비 운동도 딱딱 하고 들어가려고 하고.
급하게 추가되는 준비 운동.
자,
갑자기 비가 옵니다.
이제 또 비가 그쳤나 봐.
친구 같아.
응. 비가 또 그친 거, 비 안 오지?
아직 그늘은 졌는데
응.
위에서 타닥 타닥 떨어지는 소리가 안 나.
근데 어떠, 근데 어떻게 먹구름도 안 지나갔는데 뭐 지지?
응. 그러니까.
구름이 껴도 비가 안 올 때도 있잖아.
비가 그친 틈을 타 파도풀로 이동.
우와, 파도풀 재미있는데 파도 주기가 자비 없어서 힘들어요. 서원인 무서워할 줄 알았더니 몹시 신남 상태.
이서원! 파도풀 재밌나요?
네.
야, 이제 오 분 남았다, 오 분.
작년 초에 홍콩으로 이사간 친구와 친구 누나를 만났어요. 아, 우연은 아니고요. 여기서 만나서 놀자고 약속을 했죠. 텐트가 있으니 혼자서 자러 가네요. 집에 텐트를 들여야 하나.
멍멍개.
멍멍개. 틀렸어.
저거 미음 미음 기역 멍멍개.
아니야, 내가 생각하는 건 그게 아니야. 엄마 도와줘.
응.
아, 내가 왜 이게 그리핀인지 알겠다.
왜 그리핀이야?
얼굴, 날개, 꼬리, 발. 그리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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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핀.
드디어 라운지 조식 탈출.
이것만 빼주면 이것만 빼줘.
그 후는 정해진 일정이죠. 호텔 수영장.
자, 일어나 봐 이제.
여섯, 일곱, 둘, 셋, 넷, 다섯, 여섯.
어, 내리는 곳이 두 군데라고 그러던데. 갤럭시 호텔 아니면
그리고 이렇게 지나가기도 불편하고.
음.
오후 시간은 소소하게 방에서 놀아볼까 합니다.
이거를 여기에 갖다 놔줄 수 있어?
어, 알았어.
왜냐하면 저녁에 마카오 야경 투어가 있거든요.
있어요. 이것은 신의 어, 진짜.
어.
어, 올라오는데? 어, 올라온다.
같이 가.
다이아몬드가 사라지려나 보다.
어.
빠빠 만들어
야, 이거 안에 들어가는 거야.
그런 거야. 그러네.
저 안에 돌아가고 있는 그죠? 맞지?
야경 투어 명당자리라는 제일 뒷좌석.
맞지? 못 나오나? 진짜 에펠타워의 절반 정도.
가짜.
가짜 에펠탑인데 진짜.
이쪽에 있는 호텔에 묵어도 괜찮겠더라고요. 더 마카오스러운 느낌. 윈 팰리스 호텔의 분수쇼 시간에 기가 막히게 맞춰서 정차하는 버스.
우와, 저것 봐.
우와, 멋지다.
오.
소연이가 입이 떡 벌어질 만하다.
어, 그러니까.
멋지다.
오. 여기가 진짜 명당 자리.
우와.
나 팡 했을 때 제일 예쁘다.
그치, 팡 때.
어, 방할 때 깜짝 놀랐네.
가운데. 이 자리가 물고기.
응. 아, 그러니까.
아, 좀 시끄러웠어. 멋지긴 해. 맞아. 또, 우와. 우와.
오.
어. 여기서 호수공원에서 하는 분수쇼가 아니라 이, 이거, 오, 이거다.
음.
오. 와. <laughs> 아, 맞아, 맞아.
약간 이렇게 하트모양이야, 약간 백조가 이렇게.
또 터질 것 같아, 왠지. 끝인가?
이제 마카오 국제 불꽃놀이 대회를 볼 장소로 이동.
Also the famous the foot, uh, the basket player like Shaquille O'Neal, 昨晚呢，在这个夜场的篮球赛。
서원 어땠어? 어땠어?
꿀잠 귀가. 마카오에서의 마지막 아침. 물놀이는 빼놓을 수 없고요. 아빠의 조곤조곤한 설득으로 유수풀에서 영상 남기기도 성공. 중국 연휴 지나고 나니 이 긴 유수풀에 우리뿐이네요.
응.
빵이 일단 너무 맛있다.
음.
아빠도 한입 먹을게.
이제 날씨 요정이 휴가 갈 차례인가 봐요. 비가 옵니다. 시작은 험난했지만 만족도 최강! 다음에 다시 봐요.